관동별곡, 정철의 관동별곡. 관동별곡은 조선 전기 가사문학의 백미야. 백미. 백미는 흰 눈썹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에, 군계일학을 백미라 그래. 물론 백미에 얽힌 그 어, 고사에 대한 이야기도 있긴 하지. 예. 그래서 어, 쉽게 얘기해서 하이라이트라고 한다. 그런데 이 그 어, 정철의 예, 호는 송강인데 송강 정철의 그 세 작품, 관동별곡, 사미인곡, 속미인곡, 이 세, 세 작품이 조선시대 가사문학의 백미 세 편이야. 김만중은 서포만필에서, 김만중 들어봤어? 김만중은 구운몽과 사씨남정기를 쓴, 한글로 쓴, 아, 그렇지, 작가야. 어, 구운몽 알고 있지? 예. 그리고 사씨남정기라는 작품도 썼어. 사씨남정기는 인현왕후를 모델로 장희빈과 인현왕후 어, 용고로 어, 어, 소설을 썼던 그런 사람이야. 김만중은 서포만필이라는 서포만필이라는 그 자신의 문집에서 조선의 진짜 문장은 세 개가 있다. 그 세 개가 바로 정철의 관동별곡, 사미인곡, 속미인곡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야. 음, 너도 이제 그 수능을 보기 위해서는 관동별곡, 사미인곡, 속미인곡 이 세 편은 뭐 거의 외우다시피 공부를 하게 된다. 이 관동별곡은 고등학교 고전문학에서 가장 어려운 그런 작품이다. 요 관동별곡을 정복을 하면 고전문학의 눈이 뜨인다. 이렇게 알려져 있을 정도다. 어쨌든 요거는 송강이 사십오 세 되던 그 해에, 물론 뭐 이때 그 창평에서 뭐 있을 때야. 그때 이제 강원도 관찰사로 제수받아서 관찰사로 부임을 해. 부임을 한 이후에 강원도도 평온하고 뭐 자기 자랑도 조금 있겠지, 그지? 내가 정치를 잘해서 평온해. 자부심이 있는 사람이야. 자부심이 대단한 사람이야. 그런데 봄이 됐고 이래서 어, 금강산 기행을 나선 거야. 그래서 어, 이 작품은 금강산을 유람하고 어, 그 절경을 노래한 가사 작품이다. 이 작품 전체의 구조는 서사, 본사, 결사 이렇게 세 개로 나눈다. 서사는 강원도 관찰사로 제수받아서 부임받는 여정까지가 서사다. 본사는 본사 일과 본사 이로 나눈다. 본사 일은 바로 내금강이라고 해서 금강산을 도는 거야. 금강산을 도는 것을 본사 일에서 내금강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내금강, 금강산을 다 보고 나서 바로 관동팔경, 동해에 있는 관동팔경, 요거를 외금강이라고 한다. 또는 해금강이라고 한다. 이렇게 여기 관동팔경을 도는 게 본사 이 이렇게 돼 있다. 그 다음에 모든 곳을 구경한 이후에 결사, 마지막에 망양정이라는 바닷가에서 이 여행을 마치면서 그 회포, 여행에 대한 여러 가지 느낌 이런 것들을 적어놓은, 적었던 그런 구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서사, 본사 일, 본사 이, 결사 이렇게 되어 있다. 내가 미리 이제 이 작품을 한번 전체를 계속 보라고 했던 이유는 이 구조 말고 내부에 탁탁 들어갔을 때 워낙 하나하나 이 작품이 그 해석과 한자 성어라든가 이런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걸 빠르게 설명할 때 네가 한 번씩 보지 않으면 이걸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야. 어쨌든 이 작품은 그런 구성을 가지고 있는데, 뭐 이 작품은 선조 십삼 년, 음, 선조 때 사람이니까 작사 사십오 세 때 쓴 작품이다. 음, 이 전체적인 그, 어, 사상은 뭐 유교적 충의 사상, 연군, 우국, 애민, 도교적 신선사상, 취선, 선현 뭐 등등 이런 말들이 쭉 나와 있고, 요건 나중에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하게 될 텐데 매우 뛰어난 그런 문학적 표현을 보이고 있다. 감탄사가 첩용되어 있고, 대구, 적절한 생략법이 구사되어 있고, 분위기가 명쾌하고 화려하며 호탕한 기상을 보인다. 당연히 주제는 관동지방의 절경 유람 및 연군, 애민의 정과 도선적 풍류 이렇게 나눠볼 수 있다.
자, 그러면 우선 그 어, 서사 들어가기 전에 에, 이 관동별곡 전체 시험 포인트를 머릿속에 기억해야 된다. 관동별곡 전체 시험 포인트를 머릿속에 쫙 깨고 있어야 돼. 관동별곡 시험 포인트. 네가 그동안에 쭉 이제 한번 봤잖아. 그때 관동별곡 시험 포인트 일 번은 연군지정이야. 이 번은 우국지정이야. 삼 번은 선정포부야.
정정법
사 번은 신선사상, 즉 도선적 풍류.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표현법. 표현법 중에서도 일 번은 비유법, 이 번 대유법, 삼 번 의인법, 뭐 이런 정도. 그 다음에 바로 여섯 번째는 어휘. 어휘 중에서는 고유어와 한자성어. 다시 한번 머릿속에 딱 놔봐. 네가 쭉 봤을 때, 아, 이런 게 일 번, 이런 게, 아, 연군지정, 임금에 대한, 네, 임금을 그리워하는 연군지정이 일 번이야.
사
그걸 찾아내는 거야. 각 부분에서. 두 번째, 우국지정. 나라를 위한 그런 정, 그지? 근데 연군지정하고 우국지정이 겹칠 수도 있겠네. 그치?
네.
그게 뭐, 나라를 위한 게 임금을 위한 그런 것도 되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로 선정포부야. 이 선정포부에는 애민정신이 들어가 있겠지, 그지?
네.
여기까지는 유교적 사상이야. 시험 포인트 일, 이, 삼 번은 유교적 사상이야. 사 번은 거기서는 신선사상, 다른 말로 도선적 풍류. 신선사상, 도선적 풍류. 요건 도교야. 어, 요거는 도교적 사상을 얘기하는 거야. 거기까지 어, 네 가지 찾는 거는 이제, 아, 유교적 사상과 도교적 사상. 어, 보통 유교적 사상만 들어가 있는 줄 알았더니,
그래서
아, 도교적 사상이 들어가 있구나. 요건 정철의 호방한 기상, 진취적인 성향, 이런 것 때문에 에, 도교적 사상이 들어가 있다. 보통 우리가 유교적, 유교적 사상은 뭔가 그 충효를 기본으로 하는 에, 그런 사상이잖아. 음, 그런데 도교적 사상은 자유롭잖아. 그렇지?
자유나 관계
그렇지? 음, 그런 거니까 어, 풍류가 있고, 그렇지? 음, 그런 어떤 음, 형태다. 그래서 시험 포인트 일, 이, 삼, 사는 아, 유교적 사상과 도교적 사상, 유교, 유교적 사상 세 개, 도교적 사상 하나. 그 다음에 오 번은 뭐 당연히 표현법.
음, 이번에 표현법 중에서 뭐 가장 많이 나오는 거 뭐였지? 비유야, 비유법. 원관념과 고조관념. 그렇지? 아, 은유법, 직유법 엄청 많이 나오잖아. 의인법까지도 비유법 다 거기에 해당하잖아. 음. 그래서 지금 예, 비유법이 가장 많이 나오고 상징도 많이 나오지. 아, 그러면 이 작품은 비유와 상징이 넘쳐나네요. 그 다음에 대유법까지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어휘. 어휘 중에서 시험 포인트 어휘는 해석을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한 어휘겠지. 중요한 어휘인데 그 중에서 고유어 해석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한자성어 기억하는 거. 쭉 얘기해봐. 여섯 개. 지금부터. 큰 소리로.
연군지정, 우국지정, 선정포부 이 세 개는 유교적 성향을 가진 거고, 신선사상 즉 도성적 풍류는 도교와 관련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표현법하고 표현법에서는 비유, 대유, 뭐 의인법 같은 거하고 상징. 여섯 번째는 어휘. 그래서 한자성어나 고유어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잘했어. 이 관동별곡은 여섯 개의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들어갔고 가끔씩 하나가 다른 게 하나씩 톡톡 들어와. 하나씩 톡톡 들어가는 건 그거는 기억하기 좋아. 왜? 여섯 가지 말고 또 아, 이런 게 있었네 이런 거니까. 그래서 항상 이 여섯 개를 중심으로 움직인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서사 일부터 어, 가자. 그러면 내가 먼저 읽고 네가 어, 풀이만 그러면 읽도록 해봐. 내가 읽은 만큼만 네가 풀이를 읽어.
예.
강호의 병이 깊어 죽림에 누웠더니 관동 팔백 리에 방면을 맡기시니 어와 성은이야 가디록 망극하다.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이 고치지 못할 병처럼 되어 전라도 창평에서 한가로이 지내고 있었는데 팔백 리나 되는 강원도 관찰사의 직분을 맡기시니 아, 임금님의 은혜야말로 갈수록 그지없다.
더 크게 임마. 음. 자, 해석까지 이제 했네, 그지? 그러면 위에 직접적으로 해석하고 여기서도 어, 아까 얘기했던 여섯 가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자. 없을 수도 있고. 강호의 병이 깊어 죽림에 누웠더니. 아, 중에 아까 표현법 중에 뭔가 하나 있었지. 비유법 말고 하나 뭐가 있었어?
대유.
대유법이 있었지. 그러니까 강호, 죽림, 해석을 해보면 강과 호수구, 대나무와 수풀이잖아. 수풀림자니까 대나무 죽자에다가.
자연을 표현하는.
그렇지. 이건 전부 다 대유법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전부 자연이라는 의미야. 그지?
네.
아, 시험 포인트 오 번에 해당하는 어, 표현법, 대유법에 해당하는 시험 포인트가 하나 여기 있네.
네.
예? 그래서 원래는 이거 공부할 때 일, 이, 삼, 사, 오, 육 써놓고 이렇게 톡톡하고 오 딱 써놓으면 그만이거든. 근데 이제 에, 그건 나중에 네가 정리하면 돼. 자, 여기서는 강호의 병이 깊어 죽림에 누웠더니 이건 뭐냐면 자연 속에서 자연을 사랑하는 병이 깊었어. 진짜 병이 아니야. sick가 아니야. 아, 이거는 자연을 사랑하는 병이야. 어? 자연을 내추럴 러브. 그 병이 깊어서 자연 속에서 누, 어, 누웠더니 지내고 있었어. 그지? 음. 자, 그러면 여기에 육 번에 있었던 뭐 한자성어 시험 포인트가 하나 있어. 바로 자연병을 뜻하는 한자성어 두 개.
천석고황.
그렇지. 천석고황. 또
연하고질.
그렇지. 연하고질. 천석은 물 맑은 샘천 돌석자야. 그러니까 얘도 자연이지.
네.
대유법이 또 사용된 거야. 천석. 자연이야. 그 다음에 연하, 안개연, 노을하, 안개와 노을. 얘도 자연이야.
대.
그리고 고질. 고질이 뭐야? 고질병. 잘 안, 낫지 않는 거. 고질병. 그 다음에 고질병과 비슷한 게 고황이야. 고황병이라 해서 어, 이렇게 부옇게 뜨는, 누렇게 뜨는 그런 병이야. 이것도 고질병이야. 그러면 자연병이잖아.
아.
자연병. 천석, 자연, 고황, 병. 근데 살짝 거기다 뭘 집어넣어야 돼? 자연을 사랑하는 병. 그 다음에 연화, 자연, 고질, 병. 그래서 자연을 사랑하는 병. 한자성어 두 개. 천석, 고황, 연화, 고질. 자주 나온다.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고 자주 나온다. 시조에 가끔씩 이런 거 등장할 때 관동별곡 딱 알고 있는 애들은 금방 어? 딱 안다. 자연을 사랑하는 병이구나. 이렇게 안다. 그래서 관동 팔백 리에, 관동 팔백 리는 강원도를 얘기해.
네.
강원도의 방면을 맡으시니. 그래서 방면, 원래는 방면지임, 방면지임이라는 단어를 쓴다. 임이 임무를 맡겠다는 거야.
음.
방면지임. 이렇게 임금께서 어, 강원도의 관찰사로 제수를 해줬다. 제수.
어이야, 어이.
네.
제수를 했어. 그래서 어와 성은이야, 뭐 임금님의 은혜야. 은혜는 응? 성은, 성자가 나오면 무조건 임금이야.
네.
성은, 이 임금의 은혜는 갈수록 그지없다. 망극하다. 그, 그 끝을 모르겠구나. 뭐 이런 소리야. 성은에 감격하네, 그지?
네.
아유, 뭐 자연, 자연이 좋아서 자연 속에 살고 있다 그러더니 아유, 무슨 거짓말이었네. <laughs> 자연에 살고 있었으면, 자연병이 너무 좋았으면 자연에 살고 있는 게, 그 왕이 선조가 여기 관찰을 하는, 아니에요, 저 여기서 그냥 지낼래요. 거절해야 될 텐데. 어우와 성운이야. 하여튼 철이 형은 꽁도 좀 심하고, 어, 철이 형은 아주 호방해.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아주 분명해. 그래서 강원도 관찰사로 임명받은 감격을 보여주는 서사 일에 해당한다. 그러면 여기서 시험 포인트는 두 개 정도가 됐네. 표현법에 해당하는 대위법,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한자성어에 해당하는 천석광, 연화고지, 뭐 이런 것들이 음, 시험 포인트라고 해, 해야 되겠네, 그지?
네.
방면지임 정도는 뭐 시험 포인트는 아니고 정확하게 해석만 하면 되는 거고, 어, 그렇게 처음이라서 처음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자세하게 하는데 저쪽 뒤로 가면 훨씬 빨라지는 거야.
네.
어, 그러나 앞에가 정확하게 해야지만 되는 거니까. 음, 그랬다.